김주영 작가와 함께하는 오늘의 인문학 산책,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당신에게는 실력을 보여줄 당신만의 방법이 있는가? 근처에 흥미로운 운영 방식을 택한 식당이 하나 있다. 개인이 운영하는 보통의 식당인데 오만 원 정도의 연간 회원권을 만들어서 그들이 식당에 방문 때마다 와인이나 육회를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다. 식당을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데 도움이 될 정말 근사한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잡지만 연간 회원으로 구독자를 늘려서 안정화를 하는 게 아니라 개인이 운영하는 식당도 이런 방식으로 운영하면 어떤 변화와 위기가 와도 견딜 수 있는 힘이 될 것 같다. 물론 회원권을 살 정도의 가치가 음식에 있어야겠지. 모든 실력은 기본이니까. 하지만 실력이 뛰어난 모든 사람이 전부 그 실력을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건 아니다. 바로 이 식당처럼 실력을 보여줄 자신만의 방법을 찾아야 한다. 실력을 갖추는 건 어쩌면 세월이 해결해주는 간단한 문제다. 중요한 건 당신의 실력을 세상에 보여줄 당신만의 방법을 찾아내는 거다. 카카오 채널 김종원 작가님의 생각공부. 인생 후반기에는 좋은 친구가 필요합니다. 젊을 때도 물론 그렇지만 나이 들수록 좋은 친구가 필요합니다. 굳이 많은 친구가 필요하진 않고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라면 한 사람의 친구라도 충분하죠. 그럼 좋은 친구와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의 기준은 어디에 있을까요? 답은 매우 간단하며 현실적입니다. 바로 이거죠. 마음 편하게 자랑할 수 있는 사람. 불편하거나 마음을 놓을 수 없는 관계에서는 함부로 자랑할 수 없죠. 이런 걱정이 들기 때문입니다. 저 사람이 나를 오해하지 않을까? 자랑이 심하다고 싫어하지 않을까? 이런 말을 하면 나를 이상하게 생각할까? 하지만 서로 마음을 이해하면서 좋은 마음을 나누는 친구에게는 다릅니다.
나 이번에 좀 더 큰 집으로 이사갔어. 이번에 나 회사에서 승진했어. 매출이 작년보다 두 배나 늘었어. 좋은 친구들은 이런 자랑에 이렇게 답하죠. 축하해. 네가 잘 되니까 나도 참 좋다. 보통 사람에게는 자랑으로 들리지만 같은 이야기도 좋은 친구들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반가운 소식으로 들리죠. 인생의 후반기에는 더욱 그런 친구가 필요합니다. 당신의 자랑을 좋은 소식으로 여기는, 그래서 마음껏 자랑할 수 있게 해주는 좋은 친구가 있다면 당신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김종원 작가. 카카오 채널 김종원 작가님의 기적의 필사법. 아이에게 일상 곳곳에서 들려주면 하루가 근사해지는 부모의 한마디. 하루를 살아가며 늘 기쁜 일과 행복한 소식만 가득하기는 쉽지 않아요. 서로 의견이 달라서 싸울 수도 있고 마음에는 없는 말을 하고 후회할 수도 있죠. 그래서 더욱 우리의 일상 곳곳에는 좋은 말과 아름다운 언어가 필요합니다. 서로를 힘들고 지치게 만드는 일이 생길 때마다 아래에 전하는 글을 낭독하고 필사하며 아이와 함께 나누면 하루가 근사해집니다. 행복한 일이 생길 수도 있고 불행한 일이 생길 수도 있지. 그럼에도 오늘 하루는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값진 선물이야. 이렇게 너와 내가 함께 있으니까. 우리 의견이 서로 다를 때마다 싸우지 말고 이 사실을 꼭 기억하자. 다르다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다. 그건 우리가 생각하고 있다는 근사한 사실을 증명하는 거니까. 음식을 먹을 때나 새로운 무언가를 접할 때 근사하다라는 말을 자주 하자. 그럼 그 순간 우리를 둘러싼 모든 것이 다 근사해지는 마법이 일어나니까. 꽃은 정원에만 있는 건 아니지. 힘들고 지칠 때도 웃으며 서로에게 예쁘게 말할 수 있다면 바로 그 공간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정원이란다.
일 등이나 높은 점수를 받는 것도 물론 인생에서 소중한 일이야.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이류나 삼류가 되지 않아야 한다는 거지. 늘 자신의 선택을 믿고 지지하며 스스로 인정할 수 있는 일류가 되자. 늘 불평하고 시기하는 사람들은 우리에게 해를 줄 수 없으니 걱정하지 말자. 그냥 우리는 그날 그날 할 일을 하면 되지. 그들이 쏜 불평과 시기라는 화살은 늘 전진하는 우리를 맞출 수 없어. 우리는 이미 그 자리에서 벗어났으니까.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다정한 사람이야. 그들은 수많은 사람을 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선물은 다정한 마음이란다. 다정한 마음을 전하면 네가 만나는 모든 세상도 너를 다정하게 안아줄 거야. 간혹 다양한 이유로 이런 말은 아이에게 들려주기 좀 힘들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글도 있을 겁니다. 그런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신에게만 들려주세요. 부모가 흡수한 말은 부모의 말과 행동을 통해 결국 아이에게 전해지는 법이니까요. 아이에게 줄 수 없다고 멈추지 말고 스스로 흡수해서 말과 행동으로 자연스럽게 들려주면 됩니다. 세상에서 가장 당신을 사랑하는 아이가 언제나 당신을 바라보고 있으니까요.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자녀교육, 부모교육, 책, 육아, 홈스쿨링, 대화법, 질문, 초등교육, 좋은 글, 좋은 말, 예쁜 말, 부모의 말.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삼육오 인문학 달력. 아이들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 달력 십일월 십사일. 아이의 어떤 질문에도 진지하게 답해야 한다. 사소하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이에게는 전혀 사소하지 않다. 그 사소한 것이 쌓여 아이의 삶을 결정하기 때문이다.